안녕하십니까. 부천서울여성병원에서 부인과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김대호 과장입니다. 어, 조기 폐경의 경우에는 폐경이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애매한데 일시적으로 이제 우리가 호르몬 수치가 폐경기와 가깝게 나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극심한 스트레스나 심한 다이어트 이런 현상 등으로 인해서 폐경은 아니시지만 어, 무월경과 함께 그 호르몬 수치가 폐경기처럼 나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는 조기 폐경과 감별하기가 약간 힘든 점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렇게 호르몬 수치가 이제 조기 폐경처럼 나오시는 분들도 다시 이제 생리현상이 생-, 시작되시는, 어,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조기 폐경이라고 표현하지는 않고 그럴 때는 그냥 일시적인 갱년기 현상이라고 표현하는데, 그런 경우는 많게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도 다시 생리를 하실 수가 있으므로, 어, 또한 그렇게 돌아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또 임신이 가능하시게 됩니다.